자, 드디어 여러분, 이재명이 그 논란 많은 이혜훈 후보자 관련해서 자신의 의견을 드러냈습니다. 근데 이 대통령의 말이 국민들로 하여금 이렇게 불편하게 느껴질 수가 없을 정도예요. 자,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 우리가 어렵게 모신 사람인데 인사청문회까지는 필요하지 않겠냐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 겉으로 보면 절차를 존중하겠다라는 말처럼 들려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도저히 그냥 넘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에는 가장 중요한 것들이 빠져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번 이재명의 발언의 본질, 검증이 아니라 자신의 내정이 우선이라는 얘기와도 같은 겁니다. 핵심은 단순해요. 이혜훈 후보자는 어렵게 모신 사람이다. 그래서 인사청문회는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냐, 이거거든요. 근데 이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혜훈 후보자가 받고 있는 그 의혹들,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지 장관 후보로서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즉, 이 말의 중심은 자격이 아니라 공정이라는 얘기인데, 얼마나 어렵게 데려왔느냐가 장관 자격의 기준이 되는 순간 이미 인사검증은 끝난 겁니다. 뭐하러 청문회를 합니까? 청문회는 검증이 아니라 형식이 되는 거잖아요. 자, 대통령의 청문회 하자라는 말이 면피처럼 들리는 이유, 대통령 측이 이렇게 말을 하죠. 인사청문회 후 국민의 판단을 보고 최종 결정을 해야 한다라는 식. 언뜻 들으면 아주 민주적인 말처럼 들리는데 현실을 보자고요. 청문회 자료 제출 미비로 무산됐어요. 낸 자료가 십오 퍼센트, 자신은 칠십오 퍼센트를 냈다라고 하는데 그 중에 육십 퍼센트는 못 내는 걸로 양해 바랍니다 라는 내용이라고 하니 이거는 뭐 국민을 거의 호구로 보는 거죠. 장난 똥 때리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보시던 여러분, 이 사람은 충분한 해명을 할 의지조차 없는 사람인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미 이 사람은 어렵게 모신 사람이니까 청문회는 해야 한다라 규정을 했어요. 그렇다면 생각을 좀 해보자고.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 판단이 과연 살아있을 수가 있을까요? 애초에 자격 미달인 사람을 이미 정했으니까 해야 한다라 우겨대는 대통령의 저 발언을 보면 국민이 판단을 하려면 판단을 할 정보가 선제되어야 하는 건 기본입니다. 근데 정보는 없고 자료도 없고 거기다 대통령이 그 사람을 직접적으로 보호하는 듯한 뉘앙스의 말을 먼저 꺼내버렸어요. 이러면 여러분, 청문회는 검증의 장이 아니라 면피의 절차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국민이 품게 되는 근본적인 질문, 우리는 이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어느 정도의 의혹이 있어야 이 정권에선 백 퍼센트 탈락이 되는 걸까?
이혜훈 정도의 의혹이면 어렵게 모셨으니까 괜찮은 거고, 저 정도는 국민의 판단에 맡기자 정도로 넘길 수 있는 거고, 그렇다면 그 기준이 도대체 뭐냐고요. 정권의 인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논란 그 자체가 아니라 기준이 없다라는 인식, 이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분명 보통인들, 상식인들 선에선 저건 용납이 안 되는 사안들인데 이 정치인들 사이에선 저게 어느 정도 비리가 있고 형사처벌까지 갈 수 있는 사안이 기본값이 돼버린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여기서 느끼는 감정은 당연히 불신입니다. 대통령 본인 역시 여러 법적 리스크에서 정치 인생을 이어온 인물이에요. 그러면 국민들은 당연히 이렇게 느끼겠죠. 대통령 눈에는 이 정도 의혹쯤은 별거 아니라고 보여지는 건가? 자, 이거는 비난이 아닙니다. 인식의 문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권력자의 기준과 국민 상식의 기준이 이렇게까지 벌어져 있다라는 그 갭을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공직자는 여러분 어렵게 모신 사람이라 칭할 게 아니라 깨끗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걸로 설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능력이 뛰어나도 인재가 귀해도 국민 눈높이와 우리의 도덕, 윤리를 넘지 못하면 그 순간 자격이 상실되는 게 상식입니다. 그게 민주주의고 그게 공직윤리라고요. 근데 지금 대통령의 저 말은 이 순서를 완전히 뒤집어 놨어요. 어렵게 모셨으니까 청문회를 하고 그 다음 판단을 하자. 이 답은 여러분, 이 구조는요, 이미 답을 정해놓은 절차처럼 보이잖아요. 국민이 도대체 뭐를 보고 판단을 하냐고요. 자료가 없는데, 자료 못 내겠다고 뻗팅기고 있는데 우리가 뭐를 봐야 판단을 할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이번 사안의 본질은 이혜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혜훈 후보자가 통과하느냐 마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정권의 인사 기준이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의 이혜훈을 향한 이 한마디는 국민에게 이렇게 들렸습니다. 깨끗함보다 내가 선택한 사람이 더 중요하다. 만약 여러분 이게 정상이라면 다음은 그 누가 와도 이재명이 찍었다면 똑같은 논리로 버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순간 인사청문회라는 제도 시스템은 국민을 위한 제도가 아니라 권력을 위한 형식이 돼버립니다. 국민이 요구하는 거 완벽한 성인 군자 절대 아니에요. 정치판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완벽을 바라지 않는다니까요. 다만 공직에 임하는 사람의 최소한의 도덕적 윤리 기준을 권력자가 스스로 판단하겠다라는 저 이상한 태도가 하자라는 겁니다. 어렵게 모셨다라는 말이 면죄부가 되는 나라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거는 정상적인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이재명의 이 발언 어떻게 들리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